너무 어둡게 나오는 거 아니야, 여기?
이거 그럼 좀 그거 먹일게요. 좀 많이.
뭘 먹여?
<laughs> 필터를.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은 노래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. 라디오에서.
너무 깜짝 놀랐어. 왜냐면 그거 라디오 처음 나가는 날, 처음 나간 라디오가 나가자마자 톡이 왔어. 바로.
아,
어. 지인들한테 되게 많이 왔어요. 정지영 그 코너에서도 하자마자 헛!
오전에?
이렇게 해서 톡이 하나 왔고. <laughs> 그리고 오후에 안영미 뮤직에 또 연락이 왔어. 어. 근데 첫날 연락은 둘이 내가 가장 친한 사람들이지.
음,
첫날 아무튼 몇 명 오고 다음 날도 왔어. 다음 날도. 아, 그 첫날이 휴일이어서 더 그랬었던 것 같아. 그지? 시월 일일부터
맞아요. 그때 그리고 놀러도 많이 가셨고.
나도 들어봤거든. 엄청 반갑긴 하더라.
반갑고 뿌듯하고 좀 신기했어요.
음. 우리가 또 그걸 만들 때 우리의 의견이 많이 들어가서 만들었잖아.
그리고 약간의 우여곡절도 있었죠.
<laughs>
특이하게 심의에도 한번 걸리, 걸리고 그 가수 고르는 것도 좀 시간도 꽤나 걸렸고.
맞아, 맞아. 심의 한번 걸렸고. 오래 걸렸어, 생각보다.
근데 아무튼 결과물이 나오니까 진짜 좀 신기하긴 했어요.
음. 그리고 또 내 주변 사람들이 그 정지영 코너를 너무 좋아하더라고.
제 주변은 두 시, 두 시에 데이트를 많이 들어요.
아니, 두 시도 또 안영미 뮤직 엄청 웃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잠이 또 확 깬다고.
너무 웃기잖아요.
그래도 좋게 들어간 것 같아. 다행히. 홈페이지가 또 리뉴얼 돼서 마침.
맞아요. 그리고 이제 라디오 광고 나가면 검색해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테니까.
근데 홈페이지도 사실 엄청 오랫동안 했잖아.
그쵸. 맞아요.
이게 뭐 하나 쉬운 게 없어. <laughs> 뭐가 이렇게 다. <laughs> 어?
여기, 여긴 또 디테일에 좀 약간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그냥 우리가 맞아 일을
네, 좀 그렇게 하는 편이지.
예민하게 하는 편이야. 우리 신원장 신주영 이사님이 그러더라고. 나랑 일하는 건 쉽지 않다.
쉽지 않죠. <laughs>
<laughs>
그래도 박수 한번 쳐요.
그냥 어찌됐든 좀 우리 생각이 들어가서 나는 나은 것 같아.
만족해요, 저도. <laughs> 만족해요.
<laughs> 우리끼리만 만족할 수도 있어. 제주도도 나오나? 제주도? 제주도도, 제주도도 라디오 나오지.
전국구면 나오지 않아요? 거기도. 엠비씨.
제주점이 생겼으면 좋겠네.
부산.
목포를 오픈해보니까 못할 곳은 없는 것 같아.
할 수 있어요, 다.
<laughs>
<laughs>
늦기 전에 하루 두피, 빠지기 전에 하루 두피, 두피도 피부니까 상쾌하게 매일매일 하루
애인과 모발 있을 때 잘해야죠. 두피케어 받을 땐.
하루 두피.
이 저기 나무도 보여주고 그래. 구독자들한테. <laughs>